시원한 맥주 한 캔 딱 따면서 야경 보면 어떨까요? 하루에 진짜 피로가 정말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정말 듭니다. 앞으로의 여의도는 정말 밝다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엠복덕방의 박지윤입니다. 요즘에 아파트의 인기가 점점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방문한 이 현장, 여기 여의도는 토지거래 허가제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계속 늘고 있고 신고가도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시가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게 뭔지 아세요? 한강, 두 번째 고밀도 개발인데요. 그 두 가지가 모두 포함된 곳이 바로 어디냐 하면 여의도, 바로 이 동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의도는 지금 현재 지구 단위 계획이 발표가 되면서 신속계, 그 다음에 종상향, 용적률 인센티브가 이렇게 혜택이 적용되면서 투자자들의 많은 지금 어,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곳 브라이튼 여의도, 정말 어, 여의도에 십팔 년 만에 나타난 정말 따끈따끈한 신축 얼죽신 브라이튼 여의도입니다. 브라이튼 여의도를 짧게 설명드리자면 어, 신현그룹에서 옛날 엠비씨 사옥을 매입을 한 후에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까지 아파트 두 개 동, 오피스텔 여기 한 개 동, 상업시설 한 개 동을 시행했습니다. 여기가 브라이튼 스퀘어입니다. 무려 천육백 평이에요. 이 안에 상업시설이 지금 많이 입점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보면 앵커원 보이시죠? 상업시설이 굉장히 활기를 띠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진짜요? 들어보시겠어요? 이곳이 바로 오십오 평형의 전실입니다. 하얀색으로 수납이 양쪽으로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넓어 보이지 않나요? 왜냐면 몰딩이 없는 이런, 어, 가구를 사용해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수납 한번 보시겠어요? 아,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오십오 평형의 네, 색깔입니다. 에르메스 오렌지 색깔 보여드릴 게 여기 이 공간입니다. 팬트리. 부피가 굉장히 크거나 아니면은 골프백 놓기 굉장히 좋고, 어, 수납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여기는 세대의 중문입니다. 여기는 긴 복도를 지나서 이제, 어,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왜 이렇게 설계를 했냐 하면은, 어, 멋진 조망을 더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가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럼 따라오시겠어요? 와, 우선 보이는 게 뭔가요? <laughs> view 아니겠어요? 여의도는 한강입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한강 view입니다. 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연속된 문으로 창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여의도의 풍경이 정말 아름답지 않으세요? 여기 보시면 멀리 남산도 보이고 <laughs> 저기 멀리 시그니엘도 보이고, 예, 여의도의 상징인 육삼빌딩, 그리고 오래된 아파트, 여의도의 역사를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오십오 평형 거실은 정말 이렇게 넓습니다. 바닥을 보시겠어요? 나뭇결을 굉장히 예쁘게 살렸잖아요. 하로 마루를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벽, 이게 벽은 보시면 도배. 네, 천장도 도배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명은 보시면 트랙 조명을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방향을 원하시는 대로 조정이 가능해서, 이 보시면 벽이 하얀색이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그렸을 때 이쪽으로 조명을 비치면 갤러리처럼 완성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굉장히 아름답겠죠. 네. 이게 다이닝 공간인데 거실만큼이나 굉장히 넓어서 육 인용 내지는 팔 인용 식탁도 충분히 들어갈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정말 너무너무 좋은 게 현재 수전이나 조리대가 없잖아요. 그쵸? 그냥 수납 정도만 할 수 있고, 여기가 왜 좋냐? 플레이팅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공간을 이제 우리 집이 너무 예쁘잖아요. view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아, 막 너무 친구들, 지인들을 뭐 초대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생기잖아요. 그때 이쁜 음식들이나 이런 걸로 플레이팅을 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 정말 돋보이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는 이 장식장 보이시죠? 이거는 수납장으로 쓰기도 굉장히 좋고 장식장으로 쓰면 어떨까 싶습니다. 안에 예쁜 그릇이나 오브제 그리고 와인잔 같은 거 넣으면은 하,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장식 효과도 들고요. 그리고 브라이튼 여의도 오십오 평은 좋은 게 주방이 분리가 됐습니다. 동선이 들어와 보시겠어요? 그리고 창문이 있기 때문에 냄새 걱정 전혀 없고요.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이시면 냉장고, 김치 냉장고, 그 다음에 강파 오븐, 그 다음 인덕션, 네, 전부 다 빌트인 되어 있기 때문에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와보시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 색깔이 화이트, 그 다음에 그레이 색깔로 대비가 되게 너무 고급스럽게 예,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살짝만 돌면은 보조 주방이 <laughs> 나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세탁실, 세탁기 건조기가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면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건조기에서 꺼냈을 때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게 옷이 구겨지지 않게끔 이렇게 신경도 썼습니다. 네, 그럼 다음 공간으로 이동할게요. 이제 그럼 마스터 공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브라이튼 여의도는 공용 공간을 굉장히 크게 뺐거든요. 그래서 방은 굉장히 넓지는 않지만 또 사용하기에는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층고가 높아요. 높기 때문에 그래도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좀 보시겠어요? 이렇게 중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드레스룸이 좀 특별한데요. 넥서스의 파네스 시리즈로 백 퍼센트 오 도로만 네, 이렇게 시공이 된다는 거고, 여기 보시면 한샘의 럭셔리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패널 형태로 돼서 행거랑 수납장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네, 화장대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굳이 화장대를 갖고 들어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터치, 터치, 터치 원하시는 <laughs> 조명으로 바꾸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수납도 잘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면 유리문 보이시죠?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 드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게 마스터 공간 내의 욕실입니다. 어때요? 굉장히 넓지 않나요? 그리고 색깔 통일감 좋습니다. 포인트. 네, 오렌지 색깔, 그다음에 법랑 녹조가 지금 되어 있고요. 그러면 양변기, 그 다음에 좋은 게 세면대가 굉장히 위에가 굉장히 넓어요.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한쪽 벽면이 전부 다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력 또한 정말 좋습니다. 네, 색깔도 너무 예쁘죠? 바닥은 또 하루마루로 되어 있고 벽지로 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여기는 네, 세컨 <laughs> 마스터 존의 네, 욕실인데요. 여기는 또한 이렇게 건식, 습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세면대 공간은 이제 건식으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단타, 단차를 두었기 때문에 네, 습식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 공간으로 이동할게요. 이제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또한 한쪽 면 여기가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요. 첫 번째 방하고 네, 같습니다. 크기는 대신에 욕실이 하나 없을 뿐이에요. 어, 브라이튼 여의도는 여의도라는 입지에 있잖아요. 여의도 하면은 금융기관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돈이 많이 버는 분들이 많지만 그분들은 굉장히 힘들어 하세요. 왜냐면 시간과 이 싸움이거든요. 시간 일 분 일 초가 굉장히 아까워하는 그런 업종에 계신 분들이라서 굉장히 예민하세요. 일하는 동안은. 그렇기 때문에 집에 오면은 너무 편해지고 싶은 거예요. 정말 마음의 평화를 느끼고 싶겠죠, 당연히. 저도 그렇거든요. 밖에서 너무 힘들게 일하다가 집에 들어오면 정말 아, 나만의 공간을 정말 바라거든요. 근데 브라이튼 여의도는 정말 그런 분들에 맞게 설계가 정말 최적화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우선은 방은 잠만 자는 공간이라고 요즘에 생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가족 간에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용 공간이 점점 중요하게 생각이 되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의도 브라이튼 오십오 평형은 거실 공간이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알다시피 주방도 또한 분리형으로 동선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문을 탁 닫으면 주방이 어디 있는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정말 나만의 편안한 거실 공간으로 꾸미고, 여기 보세요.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지만 수전하고 조리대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사랑하는 분들을 초대해가지고 이게 플레이팅 이게 효과를 주면 더 되게 예쁜 공간이 되지 않을까, 더 낭만적인 시간을 갖 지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유리로 장식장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쁜 그릇이나 요즘에 술병들 너무 예쁜 거 많잖아요. 그다음 와인잔, 오브제 같은 거 이렇게 넣어두시면 수납 효과뿐만 아니라 장식적인 효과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서 또 뭔가 요리를 하거나 일을 해야 되는 곳이 아니라 정말 즐기고 쉴 수 있는 공간.
맞아요. 맞아요. 여기는 온전히 내가 쉴 수 있는 공간이다. 네, 이런 인식이 딱 들지 않나요? 그리고 딱 보시면 장점. 갔다 와서 너무 덥잖아요. 주방까지 저기 너무 힘들어요. 근데 와서 시원한 맥주 한 캔 딱 따면서 야경 보면 어떨까요? 하루에 진짜 피로가 정말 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정말 듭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하나 또 설명해 드리고 싶은 점은 뭐냐면, 어, 여기에 거주하시면 정말 좋은 점 하나가 매스컴에서도 많이 나왔을 거예요. 조식, 중식 서비스가 된다는 점.
어, 우리나라 국내 일 위 기업인 신세계푸드와 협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육 일 동안 셰프가 직접 요리해주는 요리를 네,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에스엘 플랫폼이라는 어, 생활 밀착형 주거 서비스가 이용된다는 점인데요. 여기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정말 생활에 많이 지쳐있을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래서 모든 게 혼자 하기는 귀찮으실 수 있어요. 근데 브라이튼 여의도는 다 해결해 줍니다. 그 에스엘 플랫폼으로 그 하나의 시스템을 통해서 런더리 서비스 뿐만 아니고 세차 서비스, 그 다음에 룸 클리닝 서비스뿐만 아니고 어, 원하는 서비스 다 웬만한 거는 다 해준다고 합니다. 어떠세요? 이곳에 들어오면은 정말 내 몸 정말 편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삶의 질이 정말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세대 어땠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정말 제가 살고 싶은 곳이었고 너무 편안함이 느껴졌거든요. 여의도 지금 현재 많이 개발되었습니다. 아니요, 이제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십 년 후, 십오 년 후를 내다봤을 때 여의도를 한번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현장에 있는 브라이튼 주변으로 열 곳에 달하는 곳이 아파트가 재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한층 더 미관이 더 예뻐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보통 여러분들은 언제 투자를 하시겠어요? 부동산에. 사업 초기 단계에 하시겠어요? 거의 완성된 시점에 하시겠어요? 초기 단계에 하시길 정말 추천드리고 있고요. 저는 앞으로의 여의도는 정말 밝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점점 개발되는 여의도의 모습을 중간중간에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특히 브라이튼 여의도 정말 살고 싶다, 아, 내 집 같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예약 잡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